일찍 자야겠다. 아유, 피곤해. 몸도 다 씻었겠다. 자야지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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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곤해. 아유, 좀 누워서 자야겠다, 이제. 아유, 아유, 그러면 자볼까? 음, 아유.
윙,
뭔 소리야. 오! 어, 모기다! 아이, 아이, 모기 물지마, 저리 가!
윙,
아이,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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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뭐지?
윙.
모기가 창문을 뚫고 들어와서 문을 열고 나갔어! 아, 나, 아, 짱 따가워. 아, 얼마나 세게 문 거야. 에이, 몰라. 에이, 잠이나 자야겠다. 에이, 자자. 에이. 음, 아이, 아이, 아, 근데 몸이 왜 이렇게, 이렇게 이상하지? 아이, 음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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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 화장실 좀 가야겠다. 아유, 오줌 매려워. 아이, 아, 오줌 매렵네. 아이, 아이, 음, 에이, 아유, 거울이나 좀 볼까? 내 잘생긴 얼... 어! 아니, 뭐야? 아, 나 왜 옷이 바뀌었지? 아, 이게 뭐야? 아, 나 자꾸나, 뭐지, 이 옷은? 아, 나 잠깐만. 아, 나 왜 이렇게 목마르지? 아유, 피 마셔야겠다. 아, 잠깐만. 피? 물이 아니라 피. 아, 왜 물이 아니라 피가 마시고 싶지? 아니, 뭐야? 어, 잠깐만, 설마 이거? 나 모기한테 물려서 이거 뱀파이어가 됐나? 에이, 설마. 에이, 아닐걸. 아, 피, 피, 아, 피, 아, 안 돼, 안 돼. 아. 어, 잠깐만, 피 빠지니까 몸이 좀 이상. 이거 설마 진짜. 어, 이제 밤이 되니까 근데 갑자기 나가고 싶네? 아니, 뭐지, 이 느낌? 아니, 뭐야? 오! 밤 공기 너무 좋아! 오, 대박이네. 어, 잠깐만. 뭔가 나, 내가 달리면 엄청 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은 이 기분이 뭐지? 오! 짱 빨라! 오, 대박! 나 점프도 완전 높게 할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. 이거 나, 한번 해볼까, 점프도? 오! 오! 대박! 와, 이거 대박이잖아? 어, 장난 아니네? 아, 잠깐만. 아까 그 모기가 창문을 뚫고 문을 열고 나갔어. 이거 심상치 않은 모기. 그래, 생각해보니까 몸도, 몸통도 되게 컸어. 아, 내가 그 모기한테 물려가지고 뱀파이어가 된 거구나. 이거는 내가 무조건 뱀파이어가 된 거야. 아유, 이거 햄버거 가게를 지나가는데 햄버거가 먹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안 들고 이거 피만 계속 먹고 싶네. 아, 피를 어디서 먹, 먹는다? 아, 잠깐만, 이거 뭔가 또 몸이 좀 이상한데, 이거? 어, 잠깐만. 이거 내가 뭔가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?
에이, 아니겠지. 에이, 그래, 아닐 거. 오! 뭐야? 어, 나 힘도 엄청 세져. 잠깐만, 아무도 없지? 그러면은 내가 나를 평소에 괴롭혔던 친구 집 가가지고 집 조금 부셔야겠다. 어, 친구 집이 아마, 그래, 뚜띠 여기였어. 아, 진짜 싫어 이거. 에이. 오, 나 벽을 막 부셔. 오, 대박. 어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엄청 빠르고, 아이, 점프도 엄청 높게 하고. 요거 잠깐만, 뭔가 또 할 수 있을 것 같은 게, 잠깐만, 이거 설마. 아, 내 몸이, 오! 우와! 오, 나 박쥐로도 변했어. 완전 대박이네. 와, 이거 하늘을 날 수가 있잖아. 와, 대박. 와, 나 완전 뱀파이어네. 어, 뱀파이어 진짜 좋아하는데 내가 진짜 뱀파이어가 됐어. 아, 근데 밤이라는지 사람이 아무도 없네. 이거 피를 좀 마셔야 될 것 같은데. 아, 좀 피냄새 나는 데로 좀 가봐야겠다. 아, 피냄새가, 어, 피냄새가 어딘가 나는데. 여긴가? 여긴 아니고. 어? 잠깐만. 오, 저기다. 피냄새가 나는구만. 자, 변신을 풀고.
에, 아줌마! 에이!
아줌마? 뭐야? 술 취한 사람인가?
아줌마! 왜 아무- 아무도 안 와, 이거, 이씨.
아, 저기 아저씨.
너 뭐야, 이거, 이거, 이씨.
아, 여기, 아, 아, 술 냄새. 아, 여기, 저기요, 지금 새벽이라 여기 문 닫았어요.
아, 뭐야. 이거 떡볶이 집이 이십사 시간 해야지.
아,
문 닫으면 쓰나?
아, 저 아저씨는, 저 아저씨 피는 별로 먹고 싶지가 않은데. 아, 그냥 갈까?
아, 짜증, 저 아줌마!
아저씨, 아니, 여기 아, 아줌마 없다니까요.
아이, 뭐야, 너, 임마. 저 비켜, 이씨.
아, 술 냄, 아니, 지금 새벽이라 없는 거예요.
아, 씨, 아줌마. 너 뭐야, 저리 가. 저리 가! 저리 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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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때렸어? 아,
아줌마!
아, 아저씨, 뭘 흘리고 다니세요, 여기. 아, 쓰레기 버리고 그러지 마세요, 남의 가게에.
아이, 아줌마 없으면 그래도 돼. 근데 아줌마가 내가 부르면 문을 열어야지.
아니, 여기.
아줌마!
아, 아, 아줌마 없, 아, 아씨, 안 되겠다.
아줌마!
이 아저씨는 내가 좀 손 좀 봐줘야겠는데? 아, 우리 마을을 위해. 안 되겠다.
아줌마!
아저씨, 그만하세요.
너
아저씨 자꾸 그러면은 저한테 혼나요.
자꾸 뭐하는 거야, 저거. 저리 가, 임마!
어? 저한테 혼난다니, 혼난다 했어요, 분명.
어? 저리 가!
아저씨, 제 모습 보면 제가 누군지 모르시겠어요?
너 그냥 뭐, 사람, 저리 가!
흰색 머리에 이 멋있는 옷, 그리고 입가에는 항상 빨간색 피.
뭐야, 이거.
안 되겠다! 얍! 얍! 오, 날아간다! 오! 오, 잠깐만. 박쥐 변신해서 그래, 저 아저씨 피라도 먹자.
오, 저기까지 날아갔어. 대박. 나 엄청 세잖아. 어, 기절했다. 그러면은 내가 피를 빨아야겠어. 나쁜 아저씨. 그러면은 실례하겠습니다.
나!
어!
아줌마! 어.
뭐야, 깜짝아. 에이, 깜짝 놀랐네. 그러면은 피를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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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어, 피가 이렇게 많이 있었다니. 에이, 됐다. 그러면은 이제, 아이, 나도 이제 아침 되기 전에 빨리 집에 가야지. 아, 아저씨 수고하세요. 에이, 아, 집에 가야지. 아, 엄청 즐겁네. 이거 뱀파이어라서 나 죽지 않는 불사의 몸도 된 거 아니야, 이거? 완전 대박. 아, 아침 해, 떠, 해 뜨기 전에 빨리 들어가자. 히히. 자, 여기서 이제 변신하고. 아, 문도 닫아야지. 어, 닫혀져 있네. 아, 그러면은 좀 피곤하니까 이제 좀 자야겠어. 아이, 좀 자고 일어나 볼까? 아휴, 오케이. 좀 자자, 이제. 아유, 피곤해. 아, 아, 잘 잤다. 아, 아, 아침이다. 아우, 아, 나 햇빛 받으면 죽어. 어제 빛 받았고 몸 이상했단 말. 엥? 잠깐만. 왜 햇빛 받는데 아무렇지도 않지? 아니, 잠깐만, 이거. 에이, 설마. 아닐 거야. 아니, 아닐 거야. 어. 거... 아! 아니, 뭐야! 원래대로 돌아왔잖아! 아, 안 돼! 나 뱀파이어 되고 싶어! 아, 낮에는 모기 잘 안 보이는데. 아이, 그래! 자버리자. 자, 자버리고, 밤이 되기를 기다리자. 아, 헤이. 아이, 아, 좀 누워서 좀 자면 밤이 돼 있겠지? 아, 자자, 자자. 음, 음. 오! 밤이다! 아, 근데 모기가 없잖아. 안 되겠어. 내가 직접 찾아 나가야겠어. 여기 앞에 산이 있으니까, 학교 뒤에 산이 있으니까 거기에 모기가 또 있겠지? 모기한테 막 물려가지고 또 뱀파이어가 되는 거야. 싸. 모기가 에, 에. 산에 가면은 모기가 있을 거야. 어제도 이쪽에서 봤으니까.
모기야. 뭐, 어, 모기 소리 들린다. 어, 모기다! 모기야, 나를 물어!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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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물어, 물어. 어, 어, 어. 아니야, 더 물어줘! 모기야, 가지마! 그래, 그래. 더 물어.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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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물렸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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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기야, 좀만 더! 어, 어, 그래. 모기야, 잘 가! 그래, 다음에 또 부탁해. 아, 이제 또 자고 일어나면은 뱀파이어가 되어 있겠지? 에이. 그러면은, 아이, 자러 가자. 아유, 가려워. 아, 가려워. 아유, 가려워, 얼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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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을 못 자겠네. 어, 잠깐만. 어, 근데 나 또 뱀파이어 되어 있겠지? 아이, 거울 보러 가자. 아이, 뱀파이어 되어 있을 거야. 아유, 그래, 모기한테 얼마나 많이 물렸는데. 히히. 아이, 거울 좀 보. 아니, 아니, 이게 뭐. 아니, 이게 왜. 아, 안 돼! 어, 모기한테 물려가지고 얼굴만 뚱뚱해졌잖아. 하하, 망했다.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